어, 오늘 현시점 진입할 만한 코인 사 탄을 이제 제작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원래 이렇게 막 자주 뭐 동영상 올려서 업데이트 할 생각은 없었는데, 이게 워낙 매일매일 가격이 급변하니까 혹시 이전 거 사셔가지고 손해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일단은 어, 업로드 합니다. 그리고 이게 뭐 이렇게 많이 볼지는 몰랐거든요. 사실 댓글도 너무 많이 달리고 해서 제가 유튜브 어떻게 잘 하는지 몰라서 뭐 댓글, 네, 막 댓글 달고 이런 건 잘 모르는데, 그 계속 물어 똑같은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아, 물어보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려고요. 일단 오늘 기준으로 제가 이거를 정리해서 이제 전고점 대비 이제 몇 배가 남았는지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사월 십일일 오후 열두 시 이십육 분 기준으로는 지금 오 순위까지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가 이제, 어, 순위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전 거랑 좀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사월 육일만 해도, 사월 육일만 해도 순서가 이랬거든요. 에브리, 스팀, 아인, 리스크, 비골 이렇게 됐는데, 비골이 지금 십이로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사월 구일만 해도 이제 에브리, 스팀, 리스크, 스트라, 온톨로지가 이제 오 위까지였는데, 지금 현재는, 어, 현재는 순위는 조금 바뀌었는데 사월 구일이랑 크게 차이는 없네요. 가장 큰 게 이제 아인슈타이니움이 팔 위까지 떨어졌고, 비트코인 골드가 십이 위까지 떨어졌거든요. 비트코인 골드가 이제 제가 언급했을 때가 일 위였, 일 위였을 때도 있었는데, 제일 일 탄에서는 이게 지금 이 탄, 삼 탄, 사 탄, 일 탄도 나중에 추가를 할게요. 일 탄에서는 비골이 제 기억에 일 위였거든요. 지금 일단은 뭐 다 들고 있어요. 저도 이 순위 보면 비트코인 골드 그대로 들고 있고, 리플 들고 있고, 뭐 이렇게 수-, 이건 이제 지금 뭐 먹을 게 없, 없는 건 아닌데, 일단은, 어, 리스트에 제외된 건데 그냥 그대로 다 들고 있습니다. 에브리피디아 저도 좀 물려 있는데, 그러니까 에브리피디아 이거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이게 지금 이제 전고가 삼백오십 원인데 지금 얼마야? 삼십 원이거든요.
이거 언제 가냐고 물어보는데 그거는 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를 언제 가는지 알면 그 가는 전날 사면 되겠죠. 근데 제가 그걸 모르니까 저도 물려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뭐 딴 놈이 오-, 오르니, 딴 놈이 오르, 계좌 평가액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데 딴 놈이 오르니까 사실 별 신경은 안 쓰고 있어요. 그냥 돈 생기면 계속해서 그냥 사고 있고, 이것도 좀 많이 샀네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사실 여기 오 배속 이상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 여기까지는 아직 램까지는 괜찮다. 비트코인 골드는 좀 부담스럽다. 아직 지금은 지금 이제 다시 들어가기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냥 굳이 그래도 좀 안전마진에 가지고 가고 싶은 비트코인 캐시부터 사시면 되지 않나 싶어요. 뭐 사실 때 뭐, 뭐 에브리피디아 이런 거 몰빵 하시는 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십 위까지 제가 말했지만 사겠다고 생각을 했으면 오백만 원 투자하겠다 하면 이거 오십씩 그냥 십 위까지 사세요. 이렇게 그렇게 사시면 되고, 저는 어쨌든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스팀이랑 리스크를 좋아합니다. 보면 스팀 많이 샀어요. 저는 스팀을 많이 샀고, 이거 지금 온톨로지 가스랑 온톨로지는 저는 안 들고 있는데, 온톨로지 가스랑 온톨로지를 며칠간 보면 둘 다 비슷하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둘 다 살, 둘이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둘 다 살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사신다고 하면 열 개를 그냥 이렇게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그냥 똑같이, 똑같이 사시면 되고, 어, 에브리피디아가 언제 가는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냥 모르고. 그리고 댓글에 저기 투자자 장용식, 뭐 제이의 장용식 씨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저도 그 영상을 봤는데 아무튼 되게 투자 잘 하시는 분이고 저보다 지금 금액도 훨씬 그 많이 벌고 계시는 분인데, 아무튼 뭐 기분은 좋네요. 기분은 좋은데, 음, 그, 거기에 비하면 제가 시드가 워낙, 아니 그 평가 금액이 워낙 작아서 좀 부끄럽네요. 어쨌든 그렇고, 제가 원래 코인을 주로 하는 건 아니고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 이제 풀마통 뚫어서 주식을 시작을, 아, 주식을 샀고 그걸로 이제 이득을 많이 보고, 음, 작년에 또 전세가 오를 때 아파트 갭으로 사고 근데 이제 최근에 기술주, 미국 기술주들이 많이 떨어졌다고 판단해서 미국 기술주에 사실 이 매수 금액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하고 이제 저기 그 김창렬 씨 물방울 작품도 제가 경매로 하나 낙찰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사실 돈 되는 건 일단은 조금씩이라도 해보자는 마인드로 하고 있고, 이 지금 매수 금액 자체는 사실 제가 가진 전체 시드의 어, 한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십 퍼센트 미만, 미만, 아니 십 퍼센트, 아니 한 오 퍼센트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아파트가 있으니까 자산에 대비. 근데 요즘에 재밌어서 그냥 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봐주시는 분이 많아서 좀 저도 재밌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무튼 좀 다들 저기 돈 안 잃고 돈 좀 많이 버셔가지고 그 원하시는 것도 좀 사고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뭐 댓글 부분에 또 이런 부분도 있어요. 백 퍼센트 오르면 뭐 그거를 팔고 딴 걸 사는 게 어떻냐고 이게 물어보시는데, 어, 그 방법도 사실 괜찮거든요. 괜찮은데 이제 그렇게 해서 다른 놈이 오르면 이제 아 잘했다 이렇게 뭐 판단하실 수 있는데, 그 놈이 더 오르면 또 후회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 이거예요. 어쨌든 팔고 딴 놈을 사나 그 놈을 들고 있으나 결론, 결과가 말해주는 건데, 결국 이제 그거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해라 마라 이렇게 드릴 수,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전 사실 요즘 은행 이율이 일 년에 이제 차 타고 오면서 봤는데 정기 특판 이율이 일 년에 일 점 구 퍼센트, 그게 정기 특판인데 뭐 한도 소진 시 마감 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천만 원을 일 년을 놔두면 십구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 십구만 원이 생기고 거기서 또 세금을 떼거든요. 그럼 십오만 원 언저리일 텐데, 그러니까 이거를 뭐 코인이든 어디든 그냥 일 퍼센트만 플러스라도 이득이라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시면 좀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천칠백만 원 제가 은행에 넣으면 얼마냐면 아까 뭐 일 점 이 퍼센트를 할게 그냥. 그럼 이걸 지금 곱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오십사만 원, 일 년에 오십사만 원이 생긴 거거든요. 여기서 또 세금 뭐 세금 십몇 프로 떼거든요. 그러면 세금 뭐 떼고 이러면 한 오십만 원인데, 그럼 제가 지금 이걸 오십만 원보다 많이 벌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든지 이득이다 뭐 이런 마인드를 하고 있어요. 그냥 좀 마음 편하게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제가 잘한, 투자를 잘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다들 관심을 가진 이유가 진짜 은행 이율이 너무, 이거 모르겠어요. 저는 요즘에 특히 서울 사시는 분이 월급 모아갖고 집을 사겠다 이런 소리 하시는 분 있으면 좀, 좀 데리고 왔으면 좋겠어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니까 뭐 꼬박꼬박 저축을 해라. 어, 저축 좋지. 근데 이게 저축을 해갖고 어떻게 집을 사? 이 중위, 서울 중위 가격이 지금 평균 십억씩 하는데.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게 저는 뭐 일 년에 이 퍼센트? 네, 저는 그래서 은행에 예금 적금 하나도 없거든요. 아무튼 그런 마인드로 하고 있으니까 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다들 날씨 좋으신데 좀 돈 많이 버셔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저기 좀 좋은데 놀러 갈 수 있는 돈 정도는 다들 버, 버시면 좋겠네요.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